아, 여울아, 아, 잠깐만. 아, 여기 좀 앉아, 앉아. 어, 좀 쉬었다 가자. 우리 너무 많이 걸었어.
아니, 이제 막 걷기 시작했는데 벌써 지친겨?
그게 아니라, 아, 요즘 신발에 계속 엄지발가락이 닿아서 좀 아프네.
아유, 저번에 무지외반증이라고 하더니 아직도 치료 안 받은겨?
안 그래도 고민이야. 수술을 받아야 되나, 아, 말아야 되나. 아니, 우리 딸도 내 엄지발가락 닮아서 아프다 그러네.
아유, 세상에 발가락이 많이도 휘었네. 아니, 이거를 꼭 수술을 해야 된대? 아유, 그 옆집에 그 희수 엄마는 교정기로 교정했다던데 잘 알아봐.
교정기 그게 상술이라고 그러던데. 아, 그게 믿을만 하나 몰라. 아, 이왕 치료하는 거 수술이 간단하고 좋다고 해서 고민하는 거지 뭐. 어머, 우리 딸. 아, 어때? 요즘에도 엄지발가락이 많이 아파?
어, 아파. 다른 발가락까지 점점 더 휘는 것 같아.
아우, 진짜 어떻게 하면 좋아, 우리 딸. 아유, 안 되겠다. 그러면 우선 엑스레이부터 찍으러 가보자. 알겠지? 어? 어서, 어서, 어서. 발가락에 휘어서 생긴 통증을 참다가 증상이 심각해진 오십 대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 활기찬 클리닉에서는 무지외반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인생을 위해 활기찬 클리닉 함께 하시죠.
네, 오늘은 무지외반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박은수 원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원장님, 무지외반증. 사실 구두를 신는 저로서는 상당히 좀 두려운 질병이기도 하거든요.
네.
무지외반증은 어떤 질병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 이름으로 먼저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무지, 엄지발가락을 뜻하고요.
무지. 음.
외반, 바깥으로 휘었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지발가락이 두 번째 방향의 바깥쪽으로 휘었다라고 뜻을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
네.
특히 이제 많은 환자분들이 엄지발 안쪽이 튀어나온 거, 요거를 무지외반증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 아, 저도 사실 오늘 그 영상 보면서 어, 나도 발가락이 약간 좀 휘어 있는데 나도 무지 외반증인가 했는데 사진 보니까
어.
네.
아, 저 정도로 휘어야 무지 외반증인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그러면 어떤 증상으로 좀 많이 나타납니까?
어, 일단 안쪽이 튀어나와 있으시다 보니까 발볼이 좀 넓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아,
아.
그래서 이제 신발을 신으셨을 때 튀어나온 부분이 닿아서 아프다.
네. 음.
음.
이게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더 심해지면 두 번째 발가락이랑 겹쳐져서 불편함을 느끼시고, 체중이 엄지발가락에 보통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지를 해야 되는데 두 번째 발가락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두 번째 발가락 앞쪽인 앞꿈치에 굳은 살이 생기는
네.
오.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네.
여기서 더 진행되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이 꼬부라들기도 합니다.
네. 아, 안으로요?
네, 그래서 이제 발가락 변형이 일어나서 신발을 신을 때 불편하다, 이런 증상이 좀 많습니다.
어, 그렇구나.
오, 생각보다 무서운 질환이네요.
네.
그러게요.
네.
어, 이런 무지외반증 신발을 잘 신어야 하나 싶기도 하고 이 무지외반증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인가요?
네. 일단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는 좁은 신발 또는 하이힐 이런 신발에 대한 영향이 많다고들 알고 계시는데요.
네.
네.
이런 이제 후천적인 요인보다는 사실은 선천적인 요인이 조금 더 많습니다.
아, 그래요?
네, 특히 이제 모계 유전, 어머니를 통해서 이제 유전이 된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
그렇습니까? 네.
최근에는 제가 할머니부터 손녀까지 삼 대에 걸친
삼 대.
아.
분을 다 수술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진짜 유전이 맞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무지외반증이시면 이제 자녀분들이 무지외반증인 경우가 좀 많고요.
네.
그리고 혹시 이제 엄지손가락을
오.
네.
네.
팔꿈치 안쪽으로 이렇게 쓸 때 닿으시나요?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안쪽으로 하면
이게 어떻게 닿죠?
네.
이게 닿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마 이제 보시는 분들은 어, 난 닿는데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열 명 중에 한 두 명 정도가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어, 이게 어떻게 닿지?
이게 닿으시는 거를 인대이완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대이완증이 있으신 분들도 무지외반증이 좀 흔하게 찾아오고
네.
어.
아치가 낮은 평발이신 분들, 이런 분들도 무지외반증 진행이 잘 되시는 편입니다.
음, 그러면 아까 제가 살짝 말씀드렸는데 제 발도 뭐 지금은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저도 약간 좀 휘어져 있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러면 조금 휘어 있고 좀 튀어나와 있으면 다 무지외반증인 겁니까?
일단 의심은 해야 됩니다.
의심.
의심은 해야 되지만 엄지발가락이 휘어 있다고 아니면 안쪽이 튀어나와 있다고 모두 다 무지외반증은 아닙니다.
어. 네. 아, 그래요?
네.
네, 일단 무지외반증의 진단은 엑스레이로 촬영해서 알 수 있는데요.
음.
지금 보이는 사진 세 장이 있는데 요 엑스레이 사진에서 전부 다 무지외반증이 걱정된다고 오셨었습니다.
네. 네네.
네, 여기서 실제로 무지외반증은 제일 왼쪽에 있는 분만 무지외반증이셨고요. 가운데
네.
아.
있으신 분들은 류마티스가 있으셔가지고 더 심하게 변형되신 분이고, 세 번째는 통풍도 있으시면서 관절염이 진단돼가지고 관절이 모두 다 망가져서 튀어나온 상태였습니다.
음.
그래서 진단 자체는 엑스레이로 가능하기 때문에 가까운 정형외과에서 사진 촬영으로 정확한 진단을 내리시면 되는데 엄지발가락이 휘었다고 모두 다 무지외반증은 아닌 겁니다.
음, 그렇군요.
아, 일단 엑스레이를 꼭 찍어봐야 하는 거군요.
네.
음.
음, 휘어진 정도와는 상관없이.
네.
아, 그리고 또 앞선 사연에서 또 살펴보았듯이 이 무지외반증이면 교정기를 또 사용한다고 하던데 발가락을 펴기 위해 사용하는 교정기는 어떤 건가요?
네. 네, 일단은 대표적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 거는 엄지발가락을 보호하는 실리콘 제품이 제일 많고요.
네.
사이사이를 벌려주는 제품이 제일 많습니다.
어.
음.
또는 이제 다이얼로 엄지발가락을 펴주는 이런 아이디어한 제품들이 정말 많은데요.
네.
만든 분께는 죄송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교정기라는 표현을 쓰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 제품들을 착용하고 신발을 신은 상태에서 삼백육십오 일 착용할 수는 없습니다.
네.
어, 네.
그렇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교정기라는 표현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증상 완화기라고 표현을 지칭하고 싶은데요.
음.
너무 많이 닿여서 아프신 분들은 실리콘 보호기가 도움은 됩니다.
음.
그리고 교정을 수술을 가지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 실리콘 제품이든 다이얼 제품이든 증상을 줄여주기 위해서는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교정기라는 표현보다는 증상 완화기로 가끔씩 사용하시는 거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그렇군요.
네.
무지외반증은 그러면 이제 진단을 받으면 보통은 이제 심할 경우에 수술까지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수술이 제가 얼핏 듣기로는 많이 통증이 심하고 아프다고
네.
어, 아플 것
들었는데
네.
같아요.
맞나요?
어, 이 오해 때문에 다들 수술을 안 하시고 방치하다가
네.
네.
더 큰 수술을 하게 되는 <laughs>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오해를 가장 먼저 풀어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예전에는 이제 전신마취 이런 것들을 하면서 깨자마자 통증이 꽤 많았습니다.
아.
하지만 이제 무지외반증 수술을 요즘에는 허벅지만 마취하는 신경차단술로 간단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이 신경차단술을 했을 경우에는 마취 부분이 다음날 오전까지도 지속되기 때문에
음, 아우. 네.
네.
통증을 조금 더 줄여줍니다.
어.
게다가 이제 무통주사도 많이 알다시피 활성화가 되고 있어서 통증은 그렇게 심하지 않으신 편이고요.
음.
요즘에는 최소 침술이라 그래서 전체를 다 째지 않고 구멍만 네 군데만 뚫어서 수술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네.
네.
어, 통증에 대해서는 요즘에는 많이 좋아진 편입니다.
그러면 이제
네.
어.
수술 끝나고 나서는 언제부터 어, 저렇게 이제 언제부터 저렇게 걸을 수 있는 겁니까?
음.
저게 수술 삼 일 차입니다.
아, 삼 일밖에 안 됐는데.
<gasps> 삼 일 차예요?
네, 둘째 날에 마취가 풀리고요.
네.
마취가 풀려서 이제 걷는 걸 저희가 알려드렸을 때는 좀 조심히 걸으시다가
네.
네.
삼 일째는 오, 진짜 이렇게 걸을 수 있네요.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저 정도 걸으십니다.
음. 네.
오.
그래서 이제 저 영상을 좀 보여드리거나 하면 그때부터 신뢰를 좀 하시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어머니들이 좀 많으신데
네. 네.
네.
음.
그다음부터 이제 입소문으로 다들 네,
<laughs>
그렇겠죠.
진작 받을 걸 그랬어 이러면서
좋다더라. 너도 얼른 받아.
아.
네, 괜히 그동안 교정기 있으면서 시간 끌었어 이런
음. 음.
네.
얘기를 좀 많이 하십니다.
어,
아.
네.
두려워하지 마시고.
네. 그러면 한 삼 일 정도 되면 이제 일상적으로 걷기는 가능한데 그 외에 뭐 등산이라든지 뭐 산책이나 여러 가지
네. 네.
음.
뭐 운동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할 수 있는 겁니까?
네. 아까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기서 신발을 착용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네.
네.
발바닥을 보호하는 신발이 있는데 그 신발의 착용은 육 주 정도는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
육 주 정도?
네.
뼈가 어느 정도 안정화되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육 주 이후에는 일상적인 활동은 가능하시고 런닝이나 뛰는 거는 가급적 두 달 뒤라고 얘기는 드립니다.
네.
네.
그래서 수술하고 삼 일째부터는 일상적인 우리가 활동하는 것들, 마트에 가시거나 뭐 일상적인 사무 업무를 보시는 것들은 바로 가능하지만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너무 많이 걷는 거는 가급적이면 한 육 주 뒤 정도로 얘기 드릴 것 같습니다.
음,
쭉.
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사연에서처럼 무지외반증이기는 한데 이렇게 변형이 막 크게 안 된 발 같은
네.
음.
경우에는 요런 발들도 수술이 필요할까요?
네. 어, 일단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엑스레이를 꼭 찍어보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제일 많이들 이제 수술을 미루시는 분들이 난 휘었는데 안 아파. 어, 처음엔 아프다가 지금은 안 아파졌어.
어, 네.
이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 사진에서 나오는 것처럼 두 번째 발가락에 겹쳐진 상태,
어.
네.
겹쳐진 상태가 돼서 밑으로 깔리거나 위로 올라가는 형태의 모습이
어.
음.
보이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빨리 교정을 하시는 게 더 변형에 대한 진행을 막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좀 드릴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음. 이게 또 걸음걸이에도 좀 영향을 주게 되면 이 외에도 뭐 무릎이라든지 다양한 곳에서도 뭐 합병증이나 이런 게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엄지발가락에 체중이 가해져서 걸어야 하는데 이게 변형이 되면 앞꿈치에 대한 체중을 주게 되고 이러면서 이제 무릎이랑 허리 쪽으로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네. 음. 네.
아주 심하지 않을 때는 거기까지 영향이 가지 않지만 점점점 변형이 되면서 아치도 주저앉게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가급적 조기에 엑스레이를 찍어서 처음부터 바로 수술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정기적인 관리가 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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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우리가 평소에 이 무지 외반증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 좀 어떤 습관을 기르는 게 좋을까요, 평소에?
음, 네.
네, 그 앞서 원인을 말씀드렸는데 엄마로부터 받은 유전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네. 아,
그쵸.
<laughs>
유전은 어쩔 수
<laughs>
네, 이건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후행, 후차적인 부분을 좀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없죠. 네. 네.
네.
일단은 평소에 좁은 신발 신는 것을 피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아무래도 양쪽에서 조여주는 압력이 가해지면 이
아.
네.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성분들 힐은
음.
네, 맞습니다.
좀 어렵겠네요, 진짜. 그렇죠?
그래서 이제 좁은 신발, 사실 요즘에 남성분들도 패션 때문에 좁은 신발 신는 분들도
음.
맞아요.
좀 많이 늘어난 추세고요.
아, 맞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 평소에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도 중요한데 지금처럼 티비 보실 때나 하실 때 엄지발가락을 오히려 안쪽으로 이렇게 꺾어주는 이렇게 좀
네.
아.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걸을 때나 신발을 신을 때나 전부 다 조이는 환경만 놓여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평소에 시간 날 때는 엄지발가락을 바깥 요 안쪽으로 조금 더 원래 안, 두 번째 방향 말고 이쪽으로 휘,
네. 네.
아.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이 조금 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저도 평소에는 뭐 팔, 다리 이렇게 보이는 곳에서는 신경을 많이 썼는데 발가락은 미처 신경을 못 썼거든요.
네.
발가락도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한다는 사실 꼭 잊지 마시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셨던 질문들 남겨주셨습니다.
네.
우리 내사랑 체리님께서 발볼이 넓어서 신발을 발 사이즈보다 크게 신는데요. 영향이 있을까요? 남겨주셨네요.
아, 오히려 저렇게 지내시면 더 편하시죠. 닿이는 부분을 조금 더 닿이지 않게 해주실 수 있으니까 저 증상을 줄이시는데 오히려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저 자체로 무지외반증이 더 심해지거나 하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아치가 낮은 신발일 경우 평발에 대한 영향처럼 엄지발가락에 대한 회전력을 줄 수는 있기 때문에 발볼은 넓더라도 아치가 받쳐진 형태의 신발을 고르시면 좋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렇군요.
이어서 또 해바라기님께서 어렸을 때 신발을 잘못 신으면 발의 변형이 올 수 있나요? 남겨주셨네요.
네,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중국에서 발 예쁘게 하려고 이렇게 묶어놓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어릴 때는 항상 한창 성장을 해야 되는데 발 볼이 좁은 신발을 신게 되면 그때부터 영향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착용하는 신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좋습니다.
음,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남겨주시죠.
아, 네. 그 일단은 무지외반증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통증이 없으면 수술하지 않아도 된다. 또는 이 수술 자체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피해야 한다라는 오해가 정말 많은데요. 오늘 제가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좀 참고하셔서 오해가 좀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모두 다 발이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활기찬 클리닉 무지외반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박은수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